문을 열었지. 난 집으로 들어갔지. 뭐야?
우리들의 집이지. <laughs>
여기, 여기 난로인가 봐. 난로밖에 없지. 이런 집에서 못 살지.
요.
<laughs> 이요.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어, 여기 상자, 상자 놓는 곳이 있어. 이 위에. 저기서 상자를 가져와야 해. 저기 상자가 있거든?
응,
기다려봐. 상자를 주로 갈 수 있나? 아, 됐다. 음. 잠깐, 여기도 상자 놓는 곳이 있네? 거기서 상, 아, 저기 위에도 상자가 있네?
응.
잠깐만. <clears throat>
근데 문이 안 열려.
으, 잠깐만. 나,
왜 그래? 무슨 일이니?
나의 죽음을 남한테 알리면 안 돼.
왜?
약해 보이잖아, 그럼.
아,
문이 안 열린다고?
열렸어, 열렸어.
아, 오케이.
근데 어떻게 가져가야 되지?
이걸 이용해서 가져가는 거 아니야?
어, 그런가? 아, 그런가 보다. 전 유리를 부시지 않았습니다.
아까 부서지는 거 봤는데.
아, 이거 존나 안 끌려 나오네. 쭈대.
어, 어, 어,
됐다! 으아!
올. 저건 저 추는 뭐지?
이거 한번 밀어볼까?
밀어봐.
안 밀려.
너 거기 어떻게 갔냐?
그게 점프했어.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어, 그렇게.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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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안녕.
뭔 일이야.
저 추 안 밀려?
아, 나 잡아 끌어줘.
어떻게 끌어줘요? 내가 또 떨어지는 거 아니야?
<laughs> 괜찮아, 안 떨어져.
아!
야, 그냥 떨어졌잖아. 그냥 떨어지면 어떡하시냐고요.
죄송합니다. 이래서 갈 수 있지 않을까?
아, 내가 아까 거기 시도해봤는데 잘 안 되던데. 내가 밀어줄, 밀어줄까?
그러네. 아니, 안, 안 될 것 같아.
어, 저거 추, 추 됐다. 어, 나 어디로 올라가냐?
어, 됐다. 어, 야, 거기 좋다, 좋다. 근데 다 올라가야 되는데 좀 방향 좀 어떻게 해봐, 니가.
<laughs> 꼈네. 낀 거 어떡하지? 꼈는디? 아니야. 할 수 있을 거야. 그치? 친구? 아, 나 꼈어. <laughs> 나 꼈는지? 미안해. 잠깐, 된다, 됐다.
나는 뭘 할 수가 없다, 야.
여기 어떻게 올라갔냐, 처음에? 어떻게 하지? 음, 시체놀이 하는 기분이군. 음, 아, 제가 무거워지면 이쪽으로 가지는 그런 거구나. 일단은 일로 왔어. 그러면 이거를, 이거를 들어. 아니야. 두 손을 잡아. 들어. 오케이.
그래.
잘한다.
좋아.
어! 이 위에는 왔어. 근데 얘가 껴, 아니야. 이쪽으로. 자, 잡아. 잡았어. 그치? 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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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어.
음!
아니야. 잠깐만. 아이씨, 왜 이래. <laughs> 됐다.
뭐 하고 있네, 지금?
됐다. 여기, 이쪽에 있는 문이 열렸어.
응, 나 떨어져야지, 이제.
저장됐어.
이게 마시죠?
어, 뭐지? 저장이 됐는데? 안녕?
가이브.
이거를, <clears throat>
응.
<laughs> 니 매달려. 매달려. 오케이. <laughs> 매달리라 그랬죠?
잠시만요.
너 그러다 떨어진다. 됐어.
이야! 오. 아, 상자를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 왜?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왜, 왜?
이거 누르고 있어야 돼.
아.
근데 내가 누르고 있을게, 내가 들어가.
<laughs> 아, 그래서 저 상자가 필요한가 보다. 아닌가? 저쪽에도 상자가 있거든?
그래서 상자가 두 개. 아, 그래서 두 개인가?
아니야, 근데 저 위에도 상자가 있네. 여기 위에. 여기 위에 보여?
음, 음. 음.
저거 어떻게 가져가?
상자 꺼내면 빨간색이 없어지냐? 아, 저거 닫히냐, 문?
응. 모르지. 일단 저거를 빼야 되는데, 저기 저거, 저 위로 올라가 봐.
잠깐만.
나도, 그로 가볼게.
거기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네가 있는 데에서.
내가 있는 데에서 어떻게 올라가?
여기서. 으악!
오,
여기서 뭘 어째요?
저 사다리 못 올라가나?
<laughs> 저거, 나보고 체조를 하라고?
어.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다.
어, 잠깐. 아,
야!
어떻게 됐어?
상자가 떨어졌어.
어떻게 됐어?
우와, 야, 상자 왔어요.
오, 그러면은, 잠깐만. 잠깐. 일어나. 정신 차려. 다시 이걸로 또 가야 되네, 그러면. 저 흔들, 흔들 다리로. 흔들 다리? 너 가만히 멈춰봐. 아, 가만히 멈춰, 멈춰. 됐어.
잡고 있어봐, 네가 좀.
됐어. 잡았어.
같이 끌려가는 거 아니야?
<laughs> 잡- 잡았어.
내 힘을 내!
그, 두 손으로 한 다음에 위를 봐서 이렇게 들어 올려봐. 난 매달려 있는데?
아, 아, 알, 아, 이해했어. 지금 이해했어. 아, 해볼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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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해를 해도 몸이 안 되는 그. 너가 해. 내가 잡고 있을게, 너가 해봐.
이, 아, 이, 야, 야!
이렇게, 이렇게.
아, 올라가 버렸네, 내가.
됐어. 올려보냈어.
뭐야, 상, 너도 올라가.
기다려봐.
음, 좋아. 야, 딱 잡아, 딱 잡아, 딱 잡아.
잠깐만. 이쪽으로 이걸 잡고, 이 손으로는 저걸 잡자.
좋아.
좋았어. 좋았어.
넌 천재야. 어, 씨발, 나, 어, 잊기 마셔.
지금이야. 지금이야. 됐다, 됐다. 호라.
자신의 몸을 사리지 않으시네요.
아, 이 정도는 돼야 휴먼 폴 플랫의 고인물이 될 수 있죠. 됐다. 오, 험난해.
엄난해. 졸라 엄난해.
이거 유리인데?
돌 꺼내서 아래로 나가는 건가?
이건 뭐지? 어, 이거를, 음, 잠깐만.
아, 저, 저걸 열어야 되나 봐.
이거를 여기다, 여기다 올려야 돼. 아이고, 내가 꼈네.
거기 당겨봐. 저기 잡아 당겨봐.
잠깐만. 이야! 됐다. 조금만 더 이쪽으로. 됐어, 됐어.
응.
왠지 내가 타 있어야 될 것 같은 기분.
올라, 올라타봐. 어, 올라타.
뭐야, 다 그 밑으로 올리지 마.
안 잡혀.
에이, 다, 어, 됐다. 으이차.
저걸, 저걸 열어야 되거든, 우리가. 저거, 저거 나무 꽂혀져 있는 거.
여기 뭐가 껴져 있는데. 내가 뭔가 했지?
어,
<laughs> 근데 뭘 할 걸까?
내가 이걸 타야 되나?
그걸 탄다고? 내가 이거를 저기다 전달해줘야 되나?
오, 재밌어. 오호! 오호!
어, 뭐하냐? 어? 저걸로 유리를 깨트리는 거 아닐까나 했는데 <laughs> 너 때문에 안 맞았어.
야, 여기서 돌이 나오는 거거든?
아, 그래? 그럼 해봐.
내가 볼 땐. 아까 돌 나왔는데.
해봐.
어, 앉았어.
너 어깨, 어깨,
<laughs> 갑자기 그네. 갑자기 분위기 그네.
너 팔이 살짝 꺾인 것 같은데 괜찮니?
여기서야 할 일은 끝난 것 같군. 나는
야!
실패했어. 오,
오, 좋아, 좋아.
제작진은 이런 거 생각 안 했겠지?
<laughs>
개발진들은 <laughs>
진짜 개발진들이 모르는 시청, 이거, 어, 야, 어, 되네?
아, 그, 어, 됐어? 아, 그럼 됐어.
그래, 우리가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우리
유리 때문에.
<laughs> 기다려봐. 유리 치워줄게.
됐다. 어, 야, 레버가
레버가, 레버가.
열리긴 열렸다. 괜찮아, 열렸으면.
맞아, 열렸으면 됐지 뭐. 우리 어떻게 가?
이걸 타고 나갈 수 있나?
아, 이걸 타야 돼?
일단 한 명은 이걸로 나가자.
호잇, 호잇.
난 이거 타고 나가볼게. <laughs>
그네 타기 고수. 근데 여기로도 어떻게 나가야 되는 거지? 오랍숑.
걸로도 못 나가냐?
응, 그쪽으로 무조건 나가야 되나봐. 여기서 너의 성공을 빌어줄게.
좋아. 할 수 있다. 좋아. 추진력.
<laughs> 뭐하냐?
이야!
야, 내가 님 성공을 빌어줬잖아요.
계속 도전하는 거야. 아! 아!
아!
너도 해봐.
잠깐만, 저기 타는 거부터가 문제인데.
<laughs> 야, 타는 거 은근 쉬워. 지금이야!
오, 개쩔어.
좋아.
오,
뒤로, 앞으로, 한 번만 더 하자.
그래.
뒤로. 좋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야, 와! <laughs> 타네.
오, 개쩌는데.
브루트 포스. 아, 개웃겨. 우리 둘이 존나 타이밍 오졌어.
아, 개쩔었다.
우리 같이 탈출한 거 처음 아니냐? 아닌가? 아니면 알고.
뭐지?
이 돌, 부시는 건가?
잉, 부수는 건가 봐, 이 자물쇠. 저기 자물쇠.
우리 열 생각 안 하고 부시기만 하는 거 너무.
<laughs> 아니야, 이 게임은 부시라고 있는 거야! 어, 잠깐만. 왜 안 부셔지? 야, 어, 부셔졌어.
아, 됐다. 짜냉.
저기요?
잠깐만, 내가 밀어줄게.
야, 야.
야, 너, 너가 일로 돌아봐. 이거 한쪽을 잡고,
응.
어, 돌아, 돌아. 그렇지. 어.
오, 천재인데.
<laughs> 열쇠가, 야, 나를 왜 잡아. 가자, 친구. 손잡고 가, 손잡고 가.
그래, 손잡고 가자.
그래.
사이좋다, 사이좋다.
야, 댄스! 야호!
<laughs>
그만하자. 이게 어떻게 올라가냐.
웃기네.
감옥에 갇힌 것 같다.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나쁜 짓 작작하라 그랬지, 내가.
뭐라 했냐, 임마?
예? 어, 어, 오, 됐어. 그건 뭐야?
몰라, 이거 쓰는 건 줄?
쓰는 건데 내가 그냥 왔나?
그럴 수도 있어. 가봐, 일단.
어, 일단 가볼게. 오, 오, 여기 맞아. 오, 야, 여기 초원이 있어. 어, 저기, 저거 뭐냐? 저, 굴삭기도 있다. 굴삭기? 아닌데? 저거 뭐야?
응?
돌 던지는 거. 투석기!
어.
투석기도 있어. 투석기로 뭐 하는 건가?
빨리 저장 좀 해봐. 나 못 가겠어, 거기.
나 저장 한 거 같은데? 저장 아까, 아까 한 거 같은데?
저장 표시 안 떠가지고.
오, 나 섰다. 오, 오, 오.
죽어볼까, 한번? 죽을 수가 없구나. 없구나. 내가 가야 되네? 너 뛰어가서 대단하다, 너.
모르겠어. 나 그냥 갔는데. 아, 나 이거 넣고 싶어. 들어. 들으란 말이야. 왜 들질 못해? 왜 들질 못하니? 좀 더 작은 걸로 할까? 저리가.
아, 씨, 왜 안 돼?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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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된 것 같다. 음. 하나만 넣으면 되나? 여러 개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 됐다, 됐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와이파이 뭐해?
나 못 가고 있어.
<laughs> 아이씨. 나는 벽을 부셨어.
어, 됐다.
우월. 안녕.
일로 가면 되니?
그런 거 같아. 중세시대냐, 여기?
뭔가?
나 중세시대 잘 모르는데.
아, 너무 열, 문 여는 것도 힘들어. 어떻게 사냐, 얘는.
야, 그거 알아? 나 바지 뒷주머니에 총 있다?
어. 오, 쫄어. 왜 총 안 써? 총 좀 써. 나 죽이려고?
응. 뭐, 나 저기 벽 뚫어놓은 곳 있는데. 일로 와봐.
글로 갈까?
내가 아까 투석기로 뚫었어.
오, 좋아, 일로 가자.
아, 여기 한 명이 이쪽으로 들어가면 한 명이 이거 열어주는 거였나 보네.
음.
이렇게. 여기 뭐지? 왜 안 열리네? 왜 안 열리지? 여보게,
저걸로 하는 거 아니야? 저거 수레 밀어서?
문을, 문을 열어라. 여보게.
어, 네가 잡았구나. <laughs> 나는 미닌 척 해야겠다. 영, 칠, 이, 영, 차? 으이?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저쪽으로 이렇게 가는 건가?
올라가 봐. 그렇지. 그렇지.
어, 선생님.
선생님.
이게 뭐야? 여기 무슨 문이 있어. 열었어, 문을.
진짜?
아니야, 다 안 열었어. 열다가 내가 떨어질 것 같아. 무서워. <laughs> 됐어. 이게 뭐지? 응? 안녕?
니니 너?
My friend 뒤를 봐주세요.
응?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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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거기 있네? 어, 보여, 보여.
여기 있어, 여기. 뭐지?
뭐 하는 거야, 거기서?
모르겠어. 잠깐 내가 저쪽으로 가볼게.
어, 혹시 아니면 이걸로 문을 부시는 건가?
아, 나 여기, 여기 열어주는 거구나. 기다려봐. 일로와, 친구.
그냥 이걸로 문을 부셔보고 싶어.
그걸로? 굳이? 안 푸시는디요?
그냥 가자. 고마워.
일로와, 내가 문 열어줬어. 여기 웬 집이 있냐? 문을 열었지. 난 집으로 들어갔지. 뭐야?
우리들의 집이지. <laughs>
여기, 여기 난로인가 봐. 난로밖에 없지. 이런 집에서 못 살지.
겨우.
<laughs> 이요. 야, 그거, 그거 있어야 돼. <laughs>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물 빠지면 죽는 거야?
그 당연히 죽지. 너, 너 현실에서도 물에 빠지면 죽어, 임마.
아, 그렇긴 하지, 그치만.
저거 필요한가 본데. 저거 타고 저기 올라가는 것 같아, 친구.
아, 소래, 소래? 소래, 가져와.
어, 수레.
너 데려가냐?
그냥 <laughs> 사이 좋은 거 연출하려고.
싫어, 안 갈 거야.
아, 일로 와! 아이, 정말. 야, 나 근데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내가 막 가고 있는 거니?
어, 어. 얘가 이거 바이오 하자드 두부 모드 같은데, 그 두부?
두부?
이렇게 하면 됐나?
너 붙여야지.
오! <laughs> 잠깐. 오! 나 물에 빠질 뻔했어, 너처럼. 오, 여기 굴뚝이 있네요.
물에 빠지는 게 뭐 어때서.
여기 굴뚝 들어가면 어떻게 돼?
<laughs> 아, 난로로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오, 안 들어가죠? 정신이 거의
거기서 여길로 가봐, 저기, 저기 전등 위에.
정등으로 뛰는 건가?
점프, 점프해서 가봐.
야, 너 나 지금 비웃었지?
아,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나 지금 비웃었지, 너. 너 말이야, 너. 너!
너 어떻게 올라갔니?
잘, 잘 올라가네. 야, 근데 나 안 올, 왜 내가 안 올라가지냐? 아! <laughs> 야, 너 뭐해?
나 아직 살아있어.
너 뭐야?
야, 아닌가?
이게 아니면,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저거 정등, 아, 맞아. 내가 봤어. 비제이 가는 거.
그래? 그럼 어떻게 올라가냐, 우리?
몰라. 그냥 우리가 못하는 거 아님?
아,
아, 수긍했어. 와이파이 수긍하다. 어, 왜 안 올라가지, 여기가? 갑자기?
<laughs> 무슨 소리야.
아무 소리도 아니에요. 어이, 어이. 오, 야, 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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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오, 촉촉촉촉촉촉. 넌 우리의 희망이다.
이야. 여기도 해야 되네. 좋았어, 좋았어. 잘한다. 에이, 잘한다. 에이, 짱 잘한다. 좋았어. 오! <laughs> 큰일 날 뻔했어, 방금. 어, 큰일 났어.
안 돼, 오지 마, 일로.
큰일 났군. <clears throat> 고인분들이 자주 이러던데.
아, 근데 나 세 시에 꺼야 됨.
나도 그쯤 꺼야 돼.
왜?
나?
어,
아빠가 오면은 강아지 산책을 시켜야 되기 때문이지.
그렇군. 나는 저기 헬스장 다녔었잖아.
아, 그랬어?
근데 갑, 어, 다녔었는데 안 간지 한 이 주 됐는데 나보고 검사 받으러 오래.
무슨 검사?
몰라.
아,
너 어딨어?
아이, 왜?
아,
여기까지만 할까, 그러면?
몰라.
그래. 멱살잡이. 멱살잡이! 일로 와.
야, 일로 와. 같이 죽자.
야야, 그건 놓고, 그건 수레는 놓고, 임마. 수레는 <laughs> 데려가지 마.
사실 안, 사실 안 죽었다.
수레는 안 돼, 수레는.
친구 살려줘.
내가 죽어.
죽기 싫어.
너 어딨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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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살려주기는, 살려주기는커녕.